X가 3에서 극소값을 갖는다. 그러면 3에서 극소값을 가지면 f3이 마이너스 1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되겠어? 그리고 1에서 극대값을 갖는다. 이 얘기는 마이너스 1이 9다 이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면서 얘는 우리한테 주는 정보가 뭐냐면 f'x가 3에서 0이고 f'x는 마이너스 1에서 0이다. 이 정보를 주는 거야. 되겠어? 왜냐하면 극소, 극대 이렇게 되려면 미분에서 얘는 지금 다항함수니까 다항함수는 미분에서 0이 되는 지점이 극대 또는 극소가 될 확률이 높거든. 무조건 되는 건 아니야. 근데 여기는 극소, 극대를 갖는다고 했으니까 무조건 되는 거야. 3하고 마이너스 1일 때 미분하면 0이 되어줘야 돼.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얘가 플러스잖아? 요런 식으로 그려져서 여기가 마이너스 1,9가 되고 여기가 3, 뭔지 모르는 이 극소값을 갖는다고. 그래서 이 극소값을 구해봐 라고 질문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1이 아닌데 얘를 구해봐 이렇게 된 거야. 극소값이 마이너스 1인 점 여기서 잘랐어야 되는데 이해됐어? 그러면 뭘 하냐면 얘를 미분해. 미분해서 얘를 적극적으로 살릴 거야. 그럼 f'x는 3x제곱 플러스 이렇게 하고, 그러면 얘가 3하고 마이너스 1을 근을 가져야 되니까 얘는 x 플러스 1하고 x 마3으로 인수분해 되어줘야 돼 라는 건 틀림없이 알아. 그래서 ab를 이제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야. 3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는 상황이거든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인 걸 알고 b는 마이너스 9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우리는 이제 fx를 x 세제곱 a가 마3이니까 마이너스 3x제곱 b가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9x 플러스 c라고 한 다음에 여기 얘를 살려서 c를 구하는 거지. f 마1 그럼 마1 넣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넣어도 플러스 1이 될 거니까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1 넣으면 9, c 얘가 9가 돼야 돼. 그러면 c가 4가 되어줘야 되겠다. 그치? 그래야지만 마이너스 4 플러스 4에서 9가 나올 수 있겠지. 그러면 이제 fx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9x c가 플러스 4. 그래서 3일 때 이 값이 누구냐 질문한 거니까 f3은 3 집어넣으면 27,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7, 3 집어넣으면 또 마이너스 27 플러스 4 이렇게 돼서 지워지고 마이너스 23 이렇게 되겠네.